이게 대물 찬우 기어밍 찬우의 힘이야? 맞으면 yes 아니면 no. 그 와중에 고르시오. 몰라 임마. 와 진짜 오늘 초장부터 얼굴 낙서하고 게임하네. 눈썹 연결해줘요. 아, 태준님이야?
아이고.
오케이. 존나 괴롭혀야겠다. 자련님 신호 좀 주방 가능해요? 자, 한번 주세요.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주지마요 주지마요. 다시 할게요.
네네네.
이거 오랜만에 해봐가지고 이거 화물 지나가야 돼.
마이크 좀 해주세요.
예, 하나 둘 셋.
어.
아, 실패했다.
라인 봐, 라인 봐. 아, 나이스. 위도 위에, 위도 위에, 위도 위에, 위도 위에. 아나님 벽으로 붙어봐.
하나 조화 가능할까요?
위도 위도.
할만해.
아나탈피. 2층에 디바. 아, 나 왜 이러냐.
우리 하나 어디? 위도 왼쪽 밑에.
통 가능해요, 준비님?
잠시만요.
들고 와서 주세요. 들고 와서.
예.
위도 왼쪽 위에, 왼쪽 위에, 위도 왼쪽 위에.
제가 할게요.
나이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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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형 하나 보자.
아, 막아줘!
나이스.
뭐, 나 할 만큼 했어. 할 만큼 했어.
하나 조화 가능?
라인 반피. 저 뛸 것 같은데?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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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트레, 트레, 트레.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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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트레 왼쪽으로 보는데?
틀어.
라인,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라이워.
안 봐.
하나 조화 좀, 하나 조화 좀, 하나 조화 좀.
망치 깼어, 망치 껐어, 망치 뺐어요, 일단.
나이스, 나이스. 오른쪽 자리야 나온다, 오른쪽 자리야 나온다.
나이스. 이거지.
아이.
자리님 저 가도 돼요?
하나?
오케이. 좀 이따 갈게요.
저뽕대요,
자, 갑니다.
오른쪽에 끝에 S. 오른쪽 끝에 S. 오른쪽 2층에 S. 2층에 S, 2층에 S, 2층에 S. 우리 자리 오른쪽.
재워놨어요.
알았어, 나와.
와!
보자요, 보자요, 보자요.
와우. 야야야야. 씨발, 트레네. 아이, 좆됐다.
뺀다고? 뺄 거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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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빼.
에이씨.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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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절대 안돼, 이거.
아, 밀렸네.
야, 뽕 뺐.
에이, 개.
아! Heal pack을 뺏겨.
오른쪽 트레.
아이고, 자리 좀 안 좋은데? 그 라인 좀
주방자방 없다, 아예. 스트라이커.
나이스. 뒤에 브리, 뒤에 브리, 뒤에 브리.
일단 밀어놨어.
아는 텐, 마찬가지로 저거. 아, 나 이거 아, 다르네.
아, 예, 진짜. 라인 재워놨어. 건들지 말고.
저 아나 원일이에요. 라인 살려봐, 라인 살려봐.
아,
세 마리 컷인데 안 돼? 세 마리 컷인데? 안 되네?
얘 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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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펄스 돌 수 있어, 펄스 돌 수 있어.
똥 있어요, 똥 있어요.
아, 이거 빼야 돼.
쉬어야겠다.
아.
나이스. 잠깐만.
아니, 아니. 그냥 다 일하세요.
게임 안 하는데?
와!
이렇게 안.
야! 돌진 봐! 와! <laughs> 씨발! 돌진! 돌진각 쌈이!
얘네, 리퍼.
와, 야, 저게 박힌다고?
야, 여기 리퍼, 리퍼, 리퍼.
산다. 산다.
되었어.
나이스. 좆됐다! 미쳤네.
까비.
그래, 게임은 졌는데 포즈는 챙겼네. 디바, 이거 디바, 디바!
다 1벤, 다 1벤, 다 1벤.
알아서 웃으면, 알아서 웃으면, 알아서 웃으면, 방 안에! 잘 봐놨어, 일단. 정면 맥크리 이거 봐줄 수 있나?
아, 나 살았다, 일단.
나이스.
살려줘요. 누가 깨웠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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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꼼짝마 안 해?
윈스 뒤에 윈스. 브리 브리 봐주세요. 브리. 트레 트레. 트레 혼자.
네, 나이스. 여기 또 있네? 안 가? 아, 유도할라 했는데 아깝다.
그래 많다 이래 많다 이래. 아, 지금 재밌다.
진짜 에반데. 진짜 에반데. 와, 존나 무서워.
어디 갈라고, 이씨. Good.
지금 벨리도
자,
영호.
미스. 두, 사, 필. 두 번은 내가 안 지지. 두 번은 제가. 아! 파츠 아니. 야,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리매치전에서 전판에는 내가 졌지만 파츠를 챙겨갔거든? 근데 태주님은 이 판 졌는데 파츠 챙겨갔어. 일석이조 아닙니까, 이거? <laughs> 또 만났네. <laughs> 우후.
아, 뭐라는 거야? 보자 보자 보자.
간다 이거! 대박공 각 아니야! 우후!
즐거운 날이.
이거 리퍼 망령아 빠지고.
라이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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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원.
어? 아! 이거 왜 안 맞냐? 아유 씨 이거. 야 이거 안 맞는 판정이냐? 컷이요. 야! 뽕도 못 맞지? 아유 씨 이거 잡는 건데 이거 뽕도 줘버리냐? 와 애들 나를 너무 적극적으로 마킹하는데? 확실히 내가 이 팀의 에이스인 걸 알아버렸군.
하나에 뽕 채워봐.
누워있어.
좋아.
주방 주세요 다들.
둠피온 둠피온! 아 시가비. 일단 공 뺐어.
보자
커.
하나 주방 주방 주방. 하나 주방. 뿌리 갈랐어 뿌리 갈랐어 뿌리 갈랐어.
와, 이걸 여기로 와? 아, 이거 진짜 일로 오는 거 에반.
어우 good good. 완벽하군. 나이스. 유튜브 각 찍었다. 개꿀. 제목 뭘로 하지 얘들아? 제목 뭘로 할까? 좀 정해주라. 10만 유튜버분이 제목 정해주셨네. 어디? 어? 태준님 빡치게 했습니다. 와우, 완벽해. 확실히 10만 유튜버들 뭔가 제목 짓는 법도 다릅니다. 진짜 그냥. 어?